안녕하십니까, 방랑자 김세호입니다. 다래 수액을 채취하러 이제 산에 도착했습니다. 음, 요 산의 경계는 요 밑에 골, 저기 골부터 시작해가 요 좌측편에 요 산입니다. 어, 상당히 경사도도 가파르고 돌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계는 여기까지인데, 어, 여기 지금 여기도 임야로 들어가가 있고 요 길도 임야에 포함된 길입니다. 원래는 임야 <clears throat> 안으로 돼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계곡 물도 일 년 사시사철 이렇게 마르지 않습니다. 마르지 않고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어떻게 내가 만들어갈 것인가, 임업 경영을 할 것인가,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저런 큰 돌을 저쪽 경계 쪽에다가 좀 쌓아 가지고 요도 좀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을에서도 저기를 옥녀탕, 옥녀탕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엄나무를 심어 놨습니다. 저 지금 빨간 게 보이죠? 저게 이제 어, 화분, 화분묘를 갖다가 저 위에까지 심었습니다. 한 사백여 평, 사백, 한 사오백 평 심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래는 여기에 있는데 지금 저 넝쿨이 전부 다래 넝쿨입니다. 그래서 수액이 이제 얼마만큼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나무는 몇 그루 안 됩니다. 어, 저거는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겠고 죽었는 것 같고, 그래서 저 위에 이제 큰 다래순이 있는데 어, 좀 일단은 채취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산입니다. 악산. 근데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진입하기 좋고 전기 돌아가 있고, 근데 악산이고, 악산이라서 대신에 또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고, 어차피 임업을 경영하는 데에는 뭐 그렇게 큰 악산이라고 뭐 문제되는 건 없으니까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숲 가꾸기 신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정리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은 저 위에 경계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혼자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운전하고 하다 보면은 화면이 좀 다소 흔들릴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요 계곡을 끼고 오른쪽에 어, 요 임야가 계속 깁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평수가 이만 오천 평, 이만 오천 평 정도 됩니다. 이렇게 계속 길을 끼고 가거나 아니면은 계곡을 끼고 이제 경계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요 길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편, 오른편이 이제 제가 매입한 임야입니다. 어, 악산이고 돌이 많은 대신에 이 경치는 좋습니다. 요 이제 길 좌측편에 요 평지 같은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은 이제 타인의 소유의 이제 임야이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사방사업이 이렇게 다 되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어, 길을 물거나 이거 하천을 물고 있습니다. 거의 물이 마르지 않는 하천. 예. 이제 그진 경계 끝지점까지 왔는데, 어, 여기는 또 상당히 경사가 났습니다. 완경사지입니다. 완경사지. 그래서 이제 저기 같은 경우는 저기서 이렇게 길을 내 가지고 하면은 여 안쪽까지 상당히 완경사지이기 때문에 어, 여기 어디쯤에다가 산림경영사를 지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경영사도 짓고, 지금 앞으로 계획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사방사업도 돼가 있고 물이 마르지 않고 하니까는 어, 수캠핑장을 한번 고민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계는 저 산 능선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어, 저 위에 길이 휘어지는 오른쪽 저 골 있는데 저기까지 경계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만 오천 평입니다. 이만 오천 평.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제 목표는 어, 제 소유의 임야를 십만 평을 만드는 겁니다. 십만 평을. 예, 십만 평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이제 시설하우스 참외 재배를 하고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소득을 계속 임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상당히 반반하게 완경사, 완경사고, 음, 그래서 이 물이 이제 계속 흘러 흘러 내려가서 이게 이제 성주댐으로 내려가는 물입니다. 물도 상당히 맑고 깨끗합니다. 예전에는 어 여기가 이제 상수원 보호구역이라 가지고 어 일반인 출입을 통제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암반 대공을 박으면서 이제 식수를 그쪽으로 바꾸면서 이제 여기에는 상수원으로 사용을 하지 않는데, 이렇게 보면은 물속에 보면은 다슬기도 많이 있습니다. 다슬기도 음 다슬기도 요런 거는 상당히 크네요. 이렇게 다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어떤 그림을 그려볼까 이제 매일 저녁 일 끝나고 집에 가면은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고 있으면서 어, 앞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 나가야 될 그런 임야입니다. 임야고 이제 저 밑에는 일단 엄나무를 재배를 하면서 거기는 경사도도 쉬고 하지만은 그것도 또 대신에 돌산이나 그런 악산에 그런 데에 나는 약초들이나 이런 것들이 또 어, 약성도 좋다 그러니까는, 그래서 아마 이제 어, 엄나무 순도 맛이 더 좋지 않을까, 건강에 더 좋은 그런 순을 채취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저 밑에서부터 길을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길을 만들면은 뭐 여기에다가 경영사를 지어도 괜찮겠고, 저기에다가 경영관리사를 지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 대신에 이제 여기는 전기가 전기가 여기까지는 안 나가 있으니까 이제 전기를 당겨 오면은 그것도 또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요. 그래서 저 뒤쪽으로는 또 상당히 경사도가 심니다. 여기는 이제 어 다드림에 들어가 보면은 평균 경사도가 삼십에서 사십오 도 그렇게 돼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완경사지도 부분적으로 많이 있다. 대신에 이제 그만큼 또 이런 산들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어차피 임업을 경영하는 데에는 어 악산도 괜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한 오만 평, 오만 평 정도의 임야를 더 매입하면은 그지 뭐 목표는 달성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쯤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대신에 이제 올해 참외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좀 돈을 많이 해야 되겠지. 어, 원하는 목표에 도달을 못하면은 또 일 년 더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는. 그러면은 고로쇠 채취하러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혼자서 영상 촬영하면서 작업하기가 힘이 들어서 이렇게 이제 다래, 다래 수액 채취 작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나무 굵기는 뭐 상당히 굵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 손이 안 자려갑니다. 근데 올해 조금 아직까지 빠른 것 같습니다. 원래 삼월 중순경, 중순경 시작하면 되는데 올해 고로쇠도 그렇고 다들 빠르다 그러길래 아, 다래 수액 채취도 조금 빨리 올라와 봤더만은 지금 물은 올랐습니다. 물은 올랐는데 아직까지 흘러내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빠른 것 같고요. 그래서 요 밑에도 지금 상당히 굵은 다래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는 다음에 와가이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 위쪽에도 지금 다래가 있고요. 음, 요런 줄기들은 뭐 여기서 전부 뻗어나가는 것 같고, 저기도 한 그루 있고, 저기도 한 그루 있긴 있는데 사진상으로 확인하기 어렵죠. 요 바위틈 있는데, 예, 저 부분 갈라진 부분에 있고. 그래서 물이 이게 구멍을 뚫으면은 드릴 갖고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은 이게 이제 깊이 조절까지 되는 어, 수액 채취 이제 드릴 날입니다. 그래서 물이 흘러내려야 되는데 전혀 흘러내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작업을 해놔 놓고 다음에 와가지고 확인하면서 이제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다른 나무들도 전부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뭐 전체 다 해봐야 몇 그루 안 됩니다. 이제 다른 나무는 여기가 단 것 같고 아직 다른 쪽에는 확인을 못 해봤는데 경사도도 쉬고 이렇게 전부 바위입니다. 대신에 경치는 끝내줍니다. 경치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도 보면은 요게 다리 줄기입니다. 줄기인데 여기 이제 작업하다가 저거 하다 보니까는 꺾였는데 물이, 물이 새파랗게 올랐지요. 물은 올랐는데 아직 어, 수액을 채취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삼월 중순경, 중순경 채취를 하는데 어, 올해 다들 빠르다 그러길래 달에도 빠른가 싶어서 올라와 봤는데 아직 물이 흘러내리지를 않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며칠 후에 다시 한 번 더 올라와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수액, 수액이 흘러내리지 않, 나머지 나무들도 전부 확인을 해가지고 어, 작업을 해가지고 올해는 이제 제가 먹을 정도의 수액은 한번 채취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